뭐야, 멈췄나? 뭐 시작을 하네. 자, 둘, 셋. 오케이. 네, 안녕하세요. 더블제이입니다. 하루가 지나지 않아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메가 레이드를 했어요. 특히 저거 뭐냐, 한 가지만 했습니다. 리자몽만 했습니다. 리자몽 같은 경우에는 X랑 Y가 있기 때문에 두 개를 다 진화해보기 위해서 친구들한테 이제 힘을 모아 모아, 네, 초대를 해달라고 구걸구걸 애걸복걸을 해서 리자몽의 메가 에너지를 400을 드디어 모았습니다. 그리고 흑자몽도 잡았어요, 오늘. 네, 보시면은 영등포에서 초대를 받아가지고 오늘 흑자몽도 레이드에서 잡았습니다. 일단 요 놈은 제가 메가리자몽 X로 이제 진화를 한번 시켜볼 거고요. 그 전에 이제 제가 이제 잡아놨던 흑자몽 중에 블라스트 번을 가지고 있는 애를 이제 Y로 한번 진화시켜 볼 거예요. Y 같은 경우에는 얘를 한번 진화시켜 볼 거예요. Y 같은 경우에는 저거죠. 불꽃이랑 비행 타입이기 때문에 이제 블라스트 번을 달고 있는 게 좋고, 물론 이제 X도 달고 있으면 좋긴 합니다. 그런데 일단은 요걸로 한번 실험적으로 이제 등록을 한번, 도감 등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가리자몽 Y로 157로 한번 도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나서 나중에 다시 진화할 때 저거 뭐냐, 에너지가 얼마나 할인이 되는지도 볼게요. 네, 네, 흑자몽 아래에 쌓여서 진화, 와우, 등장했어요. 자, 메가리자몽 Y 같은 경우에는 약간 회색빛이 나는 약간 자주색? 약간 이제 곰팡이 핀 포도? 약간 그런 <laughs> 색깔입니다. 모양새는 저는 그렇게 딱히 선호하는 모양새는 아닌데, 근데 제가 실수를 한 게 CP가 이게 고정이 되잖아요. 요거를 제가 생각을 못했어요. 이거 파워 체크해야 되는데 이거 파워 체크가 안 될 것 같은데 CP가 1700대요. 일단은 한번 제가 스위팅님한테 부탁을 해서 파워 체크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뭐야, 메가진화를 하니까 메가진화를 했다, 한 종류를 했다. 이제 메달도 하나 생기고요. 메가진화를 한 종류를 했다. 그러면 여러, 그러니까, 네, 그리고 또 메달이 또 하나가 있네요. 포켓몬을 한 번 메가진화 할 수 있었다 했는데, 뭐 아무튼 네, 횟수인 것 같아요. 메가진화 횟수. 자, 이제 나의 메가리자몽 Y 요걸로 가지고 스위팅님한테 부탁을 해서 파워체크를 한번 해볼까 해요. 네, 스위팅님이 저한테 어깨빵을 시전을 했습니다.
자, 일단 보상이 나올 수 있으니까 아이템 조금 비워두고, 제가 전설로 일단 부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마스터리그를 부탁을 했습니다. 아, 스위팅님이 일단 라인업을 뭐 짜긴 짜는데, 아, 이거 근데 파워체크가 안 될 것 같아요. CP가 1700이잖아. 아, 적어도 3000까지, 아니 2500은 넘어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은 합니다. 제가 이제 실수를 했어요, 이거는. 그래서 아마 제대로 된 검증을 하기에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네, 스위팅님 역시 10랭커, 저 포즈 거만한. 자, 메가리자몽 Y가 나왔다. 잠만보가 나왔다. 자, 한번 봅시다. 아, 메가리자몽, 그냥 리자몽 같은 경우에는 잠만보랑 붙었을 때 해볼만, 어떻게 보면 해볼만도 한데, 쉴드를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한번 제가 뭐야, 누르기가 들어오겠죠? 자, 누르기. 아, 이거 안 된다, 안 된다. 그냥 줘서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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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다시, 다시, 다시. 다시 갑시다, 다시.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이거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 파워체크에? 자, 일단 다시 커트를 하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다시, 했고요. 네, 스위팅님이 다시 어깨빵을 다시 시전했습니다. 이제 왼쪽 어깨빵을 했어요. 약간 오른쪽이었고. 자, 메가리자몽의 리자몽 Y에 저 이제 파워 체크를 해야 되는데 이게 checking이 안 되네. 자, 한번 봅시다. 이렇게 시작을 안 하냐. 라인업은 조금 다르게 했어요. 근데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자, 괴력몬이 나왔죠. 이거 해볼만 해요. 왜냐면 난 비행 타입을 가지고 있으니까. 자, 회오리 불꽃. 효과가 굉장하다고 뜨고 있습니다. 회오리 불꽃인가? 아닌데? 저거 뭐야? 뭐지? 에어슬래시. 나 에어슬래시다. 자, 이거 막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네, 막아봅시다. 크로스첩이지만 한번 막아봅시다. 왜냐면 CP가 너무 애기라서. 자, 블라스트 번. 스위팅님도 맞겠지? 이거를? 그냥 이제 no shield 파워 체크가 아니고, 안 막았네. 오. 블라스트 번 원래 저 정도까지 나오긴 하죠. 근데, 아, 기라티나. 아, 이것도 파워 체크가 안 돼. 자, <laughs> 아, 이거 컷, 컷. 네, 아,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거 안 될 것 같아요. 리자몽 Y는 안 되고, 한번 리자몽 X를 풀강을 한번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기술은 그냥, 회오리 불꽃이랑 드래곤 크루를 해서, 제가 모래가 조금 아깝긴 한데, 아, 풀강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풀강을 가서 실제로 마스터리그처럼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해방은 모르겠네. 왜냐면 이제 블라스트 번을 안 들고 있어서 조금 불리하긴 해요. 그래서 일단 풀강을 했죠. 풀강을 했는데 2840, 014, 14, 13, 14짜리, 네, 434짜리인데, 아, 해방은 안 하겠습니다. 해방 안 하고 그냥 회오리 불꽃이랑 드래곤 크루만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자, 메가리자몽 가자. 나왔다. 와우, 얘는 좀 멋있어요. X 리자몽 X는 그래도 막 3793. 와, 멋있는데 요거는 이 색깔도 그 뭐지, 배색도 좀 이쁘게 잘 돼 있는 것 같네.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한번 파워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위팅님한테 어깨빵을 해달라고 했어요. 네, 어깨빵 들어왔습니다. 자, 아까 있던 라인업은 없애버리고, 자, 메가리자몽 X로 한번 넣고 선봉을 넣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누굴 넣을까? 뮤츠를 넣을까? 뮤츠. 스위처로서 뮤츠가 나쁘지 않으니까 스위처로 넣고, 그 다음에 가이오가를 넣어보겠습니다. 자, 이제 스위팅님과의 약간 이제 실전 같은 대전을 할 건데, power checking이긴 해도 실전처럼 한번 해볼게요. 자, 맘모꾸리가 나왔어요. 맘모꾸리 같은 경우는 눈싸라기가 들어오는데, 잘 안 들어. 방어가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 공격이 엄청 들어가는데? 자, 일단 드래곤 쿨을 한번 날려주고, 이건 쉴드를 당연히 쓰겠죠? 이렇게 쉴드 안 하면 안 되니까. 나도 쓰자. 눈기술은 조금 무섭잖아. 자, 원심이었네. 맞아도 됐었는데. 일단 근데 평타로 한번 정리가 될 것 같은데요? 평타로 한번 정리하고, 자, 다음에 나오는 애한테, 기라티나 나왔어요. 드래곤 쿨을 한번 날려볼게요. 얼마나 달랐는지 한번 궁금하긴 합니다. 이게 다른 드래곤 타입이랑 비슷하게 들어가는지. 아마 근데 공격이 아이고 씨. <laughs> 그치, 당연히 맞겠지. 한 번은 맞겠지. 자, 드래곤 풀을 다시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power checking이 되는데, 빨피까지 갈까요? 빨피까지 가긴 갈까? 빨피까지는 안 가네. 그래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파워가. 자, 요거는 막아줘야겠죠? 섀도우볼일 것 같으니까 일단 막고, 오케이, 섀도우볼. 자, 막고, 나는 그러면은 안 될 것 같으니까, 자, 가이오가 한번, no shield전이에요 이제. 가이오가가 그래도 피통이 괜찮으니까 섀도우볼 한번 맞고도 파도 타기 날릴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봅시다. 섀도우볼 맞고, 오케이, 노란피까지 내려갔지만 파도 타기를 한번 날려주고, 괴상한 바람 맞기 전에 파도 타기를 한번 날려주고, 그 다음에 나오는 애를 봐야 될 것 같은데 누가 나오냐.
아, 뮤츠. 아, 이로치 100. 뮤츠 100 맞나? 아무튼 네, 아, 파도타기 한번 날려주고, 아마 섀도우볼 제가 뭐야 두 개까지 모으겠죠? 아마 차징기를 아마 두 개 모을 것 같아요. 나를 평타를 정리하려고 할 것 같은데, 아니네. 아니, 이미 모았을 것 같아. 한 개 하고 1.8 정도 모았을 것 같아. 자, 섀도우볼 날라오구나. 끝나고. 근데 왜 섀도우볼 날리지? 아, 해방을 안 했나 보다. 했나? 자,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나 오케이. 내 거 사이코 안 돼. 자, 섀도우볼 맞고, 네, 백뮤츠 나가리 되고, 자, 그쵸? <laughs> 섀도우볼 맞으면 나가리 되고, 그 다음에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바로, 바로, 바로 끝냈습니다. 자, 메가리자몽 X 제대로 파워 checking 한 것 같긴 해요. 괜찮은 것 같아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일반, 그러니까 약간 전설의 포켓몬급인 것, 전설급으로 거의 올라갔어요. 메가 진화를 하니까. 네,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맞다. 아니다, 그건 조금 이따 볼까? 아, 네. 물범이요. 비가 많이 내렸대요. 오늘 비가 많이 내렸대. 거기 서울인데 서울에는 비가 많이 내렸대요. 수원 쪽은 잘 안 왔었는데. 네, 일단 아, 메가리자몽 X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친구 같은 경우 아까 진화시켰던 친구인데 4시간이 지나기 전에 내가 메가 진화를 시켰죠, X를. 그래서 얘는 메가 진화가 풀린 거예요. 근데 야, 메가진화 에너지가 200 그대로 들어가네? 아, 요거는 조금 한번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마 제가 중간에 메가진화를 다른 애를 시켜서 풀려가지고 그 4시간이 다 안 채워져서 그런 건지 아니면 단순히 오류인 건지 그거는 한번 확인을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원래는 할인이 된다고 했거든요. 근데 나중에 한번 제가 다른 분들한테 물어보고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할인 돼야 되는데. 그리고 아까 저거 뭐냐, 아까 얘기하려고 그랬던 건데 저거 뭐냐, 메달이, 새로운 메달이 있었죠? 네, 새로운 메달이 있었는데, 자, 두 개가 있었는데 하나를 보면은, 아, 왼쪽 거는 역시 메가 진화를 할 수 있었다. 요거는 이제 메가 진화를 한 그냥 횟수를 카운팅하는 거고, 두 번째 오른쪽 거는 종류인 것 같아요. 메가 진화를 몇 종류를 했다. 이제 포켓몬 그냥 도감 등록 같은 경우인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여기까지 메가진화를 한번 해봤습니다. 다음에 한번 또 모아서, 에너지를 모아서 메가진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